할렐루야! 오늘도 창립 사십육 주년 기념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마누엘의 은총이 늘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변하여서 기쁨과 감사, 찬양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예은교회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창립 사십육 주년 기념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오일 개척 예배를 처음 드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 십이일 주일에 이제 우리 교인들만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그때 장년 세 분, 그리고 우리 아이들 일곱 명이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즉 유병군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열 분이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근데 사십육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그 열 분의 예배 드렸던 예은교회가 지금은 주일 장년 아이 포함해서 천이백에서 천삼백 명에 이르는 큰 교회가 되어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오늘에 이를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 결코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개척 초기부터 사십육 년이 지나오기까지 한결같은 모습으로 교회를 지키며 섬겨 오셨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계셨기에 오늘의 예은교회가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은교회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눈물로 기도로 헌신해 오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사십육 년 동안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아갈 우리 교회의 미래 가운데에도 함께 하시고 더 큰 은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우리 교회의 비전과 같이 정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건강한 교회로, 복된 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립 사십육 주년을 맞이한 우리 교회가 어떻게 행할 때에 초대교회와 같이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과 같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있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드러내고 드러나는데 주저하지 않는 교회와 성도가 될 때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드러내고 드러나는데 주저하지 않는 교회와 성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드러나는데 결코 두려워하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난다, 나타난다라는 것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러한 확신이 있을 때입니다. 이러한 확신은 자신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십삼 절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미각적으로 표현한 소금으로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 빛은 소금보다 한 단계 더 영광스러운 여러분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빛은 시편 백사 편 이 절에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낼 때 사용되어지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을 빛이다라고 표현해 주셨고 예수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직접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빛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할 때 사용되어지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빛이다라고 하신 것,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닮은 아주 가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여러분 말씀해 주신 것이기에 소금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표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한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 여기서 세상은 헬라어 테스게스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테스게스다라는 단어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지구, 땅을 의미합니다. 즉 땅의 소금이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표현하신 이유는 팔레스틴 지방에서는 소금을 우리와 같이 바닷물을 증발시켜서 얻지 않았습니다.
주로 사해 유역의 늪 지역에서 채취하거나 땅에서 암염을 캐내어 그들은 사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땅이라라는 의미를 지닌 세상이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그런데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에서의 세상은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코스모스를 의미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우주의 찬란한 빛을 발하는 태양이나 별처럼 온 세상의 어둠을 밝게 비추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빛 그 자체 발광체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우리들은 여러분 반사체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반사하는 겁니까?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나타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여러분 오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바른 삶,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착하게, 더 선하게, 더 좋은 일을 많이 하며 나아가는 것을 우리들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때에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밝히지 않으면 우리의 모습 속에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아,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 아, 저 사람은 괜찮은 사람. 이 정도로 끝이 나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 둘씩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희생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발광체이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을 받아서 반사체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는 교회, 증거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여러분 건강한 교회고 건강한 성도입니다. 교회는 분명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사람들이 모인 집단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는 사람의 냄새보다는 하나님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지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교회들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드러나야 되는데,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이 삶을 통해서 나타나져야 되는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사람이 드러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람이 드러나는 교회, 사람 냄새만 나는 교회는 결코 건강한 교회, 복된 교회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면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고 말입니다. 빛은 감출 수 없습니다. 빛은 감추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팔레스틴에서 마을은 대부분 산 위나 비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의 눈에 쉽게 잘 띄었습니다. 특히 어두운 밤에 불을 켜두게 되면 동네가 쉽게 노출되는 단점이 있었지만 밤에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 그 객들은 그 빛을 보고 그 마을을 쉽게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길을 찾아오는데 안내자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빛으로 인하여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아니하고 밝게 드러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이들의 안내자가 되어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과 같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과 방패가, 방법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방황치 아니하도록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여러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삶은 자신을 드러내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드러내는데 결코 주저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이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야 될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합니다. 초대교회 보십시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초대교회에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 주셨습니까? 왜 세상 사람들이 계속해서 교회 안으로 들어온 것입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 세상에서 소외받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그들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부름을 자들, 부름을 받은 자들이 모인 교회가 세상의 빛이, 소망이 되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빛이 자신의 존재를 감추지 않고 드러내듯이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 받은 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대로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들이 행하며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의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졌기 때문입니다. 사십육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예은교회는 여러분께서 자부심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건강한 성도들이 모인 건강한 교회입니다. 아직 코로나 엔데믹을 선언하지는 않았지만 격리와 마스크 의무 착용이 해제된 만큼 지금까지 우리가 움츠리고 있었던, 우리의 접어두었던 날개를 이제는 활짝 펴고 우리가 다시 날아올라야 될 때입니다. 지역사회에 우리 교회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임을 우리 교회가 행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져야 합니다. 저는 그 시작점이 창립 사십육 주년을 맞이한 바로 오늘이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큰 일을 행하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고 그 입술의 고백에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행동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하나 둘씩 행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은교회가 건강한 교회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그러한 복된 교회로 나아가는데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주위를 환하게 밝힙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위를 환하게 밝힙니다.
어떤 사람이 가게 되면 그 공동체 안에 웃음이 있고 기쁨이 넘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들어가게 되면 그 공동체 안에 그 즐겁고 행복했던 그 자리가 어느 한순간 적막이 흐르는 것을 우리들은 보게 됩니다. 그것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주위를 환하게 밝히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빛이 주위를 환하게 비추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빛이 주위를 환하게 밝히기 위해서는 있어야 할 자리, 그 위치를 분명히 할 때 가능합니다. 빛이 너무나 위에 있어도 그 주위를 밝힐 수 없습니다. 너무 아래에 있어도 주위를 밝힐 수가 없습니다. 적당한 위치, 그곳에 등잔이 있을 때 여러분 주위를 밝게 비추는 것처럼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자신이 있어야 될 그 자리, 그 신분, 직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그렇습니다. 아무리 등불을 환하게 밝혔다 할지라도 말 아래에 두게 되면 주위를 밝힐 수가 없습니다. 등불은 등경 위에 있을 때 온 방안을 환하게 밝힐 수가 있습니다. 당시 팔레스틴에서는 흙으로 만든 작은 접시에 기름을 담고 그곳에 심지를 꽂혀 여러분 등불로 사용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과 같은 점화 기구인 성냥과 라이터가 없기 때문에 불을 쉽게 지필 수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잠깐 자리를 비우게 될 경우에는 등잔을 등경 위에서 내려서 말로 덮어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는 뱀이나 동물들이 등잔을 건드려 화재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유대인들의 풍습을 잘 알고 계셨기에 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러한 비유를 들어서 등불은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말 아래에 두게 되면 등불로서의 기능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등불은 등경 위, 즉 있어야 할 곳, 자기 자리 있을 때 주위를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킬 때 제 기능을, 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 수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더 테레사 수녀가 어느 날 가난한 사람들에게 봉사하러 가기 위하여 몇 명의 수녀들과 길을 걷다가 담장 밑에 쭈그리고 있는 한 노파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노파에게, 그 할머니에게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테레사 수녀가 그 노인 할머니에게 조용히 다가갑니다. 그리고 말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그 할머니는 아무런 대꾸도 없이 한번 힐끔 쳐다보더니 마더 테레사를 외면해 버립니다. 그런데 테레사 수녀가 끝까지 설득하여 그 할머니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할머니의 집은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이었는데 너무나도 더럽고 지저분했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함께한 수녀들과 집 청소를 해드리겠다고 하자 매우 퉁명스럽게 허락을 했습니다. 방문을 열고 들어선과 동시에 온갖 역겨운 냄새가 그 코를 찔렀다라고 합니다. 온통 먼지 투성이에다가 이불이나 옷가지들은 언제 빨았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악취가 풍겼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방안을 청소하다가 탁자 위에 놓여있는 등잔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등잔도 언제 불을 밝혔는지 먼지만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그 등잔을 깨끗하게 닦으면서 오랫동안 등잔을 밝히지 않으셨군요 라고 하자 할머니가 이렇게 반문했다라고 합니다. 등잔을 밝혀봤자 찾아올 사람도 없고 볼 사람도 없는데 불을 켜면 뭐 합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때 테레사 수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불을 밝혀야 사람이 불을 보고 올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불을 봐야 할머니를 돕지요 라고. 그러면서 등잔에 손을 직접 불을 밝혀놓고 있다면 우리들이 매일 우리 할머니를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할머니는 그 테레사 수녀의 말을 듣고 밤이면 밤마다 등불을 밝혀 놓았고 수녀 중에 누군가는 그 집을 매일같이 방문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곳을 방문한 수녀에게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테레사 수녀에게 전해주구려. 테레사 수녀는 내 인생에 등불을 켜준 사람이다라고. 내 인생에 등불을 켜준 사람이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등불의 등잔에 여러분 불을 밝혔을 때 사람들이 하나둘씩 찾아오는 것처럼 등잔은, 등불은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 합니다.
불이 밝혀질 때 그곳의 사람들은 하나둘씩 찾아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빛을 잃은 교회는 요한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 사데교회와 같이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교회일 뿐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빛을 발하여 주위를 환하게 밝히면 사람들이 하나 둘씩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 자리, 자기 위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 자리에 있을 때 주위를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등불, 빛은 주위를 환하게 비춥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도록 밝힙니다. 어둠을 몰아냅니다. 그것이 빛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빛이 빛으로서의 기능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말 아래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등경 위, 등잔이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있을 때 등잔으로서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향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빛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어둠 속에 건져낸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이웃을, 우리의 가정을 어둠에서 건져내야 합니다. 건져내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있어야 될 위치, 오늘 우리가 있어야 될 그 자리에 바르게 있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 위치를 떠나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이 사명 감당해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빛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로서의 삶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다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빛의 자녀처럼 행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주위를 밝힙니다. 살맛 나는 세상을, 공동체를 만들어 갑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곳 송천동을, 전주를 살맛 나는 곳으로 만들어가는 그러한 교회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그곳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계시고 여러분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세상의 빛이 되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또한 드러냅니다. 뿐만 아니라 주위를 환하게 밝혀줍니다. 발광체가 아닌 반사체로서 주님의 삶을 본받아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삶 살아갑니다.
무엇보다도 십육 절 말씀과 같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창립 사십육 주년을 맞이하여 기념 예배를 드리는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어 우리가 행하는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드러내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라는 말씀이 우리 예은교회의 임함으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여 가는 구원의 방주, 그러한 예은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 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빛의 자녀답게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주위를 밝게 비추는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은교회에서 사람의 냄새가 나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더 풍성하게 풍겨짐으로.